네, 주말들 잘 쉬었습니까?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이번 주에 첫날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국이 일요일날 <laughs> 어제 방송 올려드렸는데 트럼프가 또 한마디 해서 많이 걱정하셨겠지만 아침에 또 말을 바꿨죠. 오십 퍼센트 유로 관세 때린다다가 뭐 칠월 달로 바로 연기를 했습니다. 계속 제가 뭐 지겹다, 트럼프 그러지 마라 식으로 얘기를 드렸는데 어제 주말 시황이 가장 기본이에요. 지겹다 트럼프라 말씀드렸던 부분이 유월달, 칠월달도 보셔야 될 큰 흐름이니까 혹시 안 보신 분들은 꼭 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보시고 오늘은 제가 트럼프가 솔직히 지겨워요. 흐름도 그렇고 어느 정도 시장도 증하고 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트럼프 협상 일환이다. 변덕은 유럽 관세는 칠월로 유예를 시켰고, 그렇다 보니까 아침에 미국 선물이 일 점 일 퍼센트 다 올라서 우리나라도 많이 오르고 종목장 힘을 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복잡한 관세, 트럼프의 재정부채 발목, 변덕 밀당하는 과정이 왔지만 사월달 전 그렇게 안 되고 조정과 등락되는 미국으로 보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비미국과 우리나라 국장의 흐름을 말씀을 더 좋게 드리는데 우리는 종목장 집중하면 됩니다. 분명히 시간 돈이, 돈들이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우리 포트 조정 잘해서 오늘도 우리 슈팅 나오고 있죠. 저는 한류 섹터를 여전히 여전히 좋게 봅니다. 예, 복잡한 거 떠나서 성장, earning, value, 정책 다 좋기 때문에 이쪽으로 여전히 오늘 우리 하나 샀는 거 확 이십 퍼센트 넘게 올라온 것도 있고요. 원전은 관종을 넣어놨습니다. 근데 오늘 단기적으로 살짝 부담돼요. 예, 부분 설명 다 드릴 거고. 자, 삼성전자도 스마트폰 관세를 때린다 했는데, 예, 걱정 별로 안 한다 말씀드렸잖아요. 외국인 관망하고 오늘 밤이 미국 휴장이거든요. 근데 그런 감안했을 때도 우리나라, 어, 양매수 다 들어왔기 때문에 괜찮은 우리나라 국장이었습니다. 자, 바이오는 어쨌든 바-, 박스권 하단 바닥권. 자, 비만 대장주가 오늘 또 슈팅 살짝 나왔기 때문에 물량 좀 맞았거든요. 유튜브 게시판 올려드는 것들 한번 참고로 봐주시고. 자, 그래서 우리는 수급 위주, 예, 빅수급 어디로 가느냐, 이 기준으로 실전 투자 섹터별 점검을 다 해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한만 흔들고 온갖 별별 거 다 있더라도 <laughs> 여기서 우리 투자는 빅수급들 크게 크게 볼 수 있는 굳건 포트 잘 가지고 있어요. 자, 월요 스타트 해보시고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시면서 이번 주도 수익 같이 키워가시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묵직한 매크로 달러 인덱스는 아침에 유예를 했다 하더라도 더 떨어져요. 자꾸 트럼프 말 바꾸는 게 미국의 신뢰와 패권을 깎아먹는 데 있지 않습니까? 이런 흐름 한번 크게 봐주시고, 십 년물 금리는 제가 왔다 갔다 하더라도 사 점 육 안 넘어가면 좀 나은 편이다. 자, 재정 부담의 가장 큰 흐름, 트럼프의 변덕이라는 것들은 이제 시장과 투자자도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무디스 말했는 것처럼 이런 흐름들을 달러 약세를 통해서 크게 한번 잡아보시고요.
자, 어제도 말씀드렸고 큰 흐름상 이 부분이 유월달, 칠월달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자세히 말씀 안 드릴게요. 다 맞춰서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트럼프의 복잡 변덕한 급줬다가 또 안 되면 유예시켰다가 협상했다가 이 반복한 흐름이 아마 유월달, 칠월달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큰 흐름만 좀 잡아주세요. 그래서 분명히 시장은 또 자기 살 길을 또 만듭니다. 지겹다 트럼프 또 관세놀이. 자, 메가빌이 하원 통과 후에 이제는 유월달 되면 상원에서 조정하면서 등락이 있을 겁니다. 예, 그 부분 때문에 어, 등락되는 과정 칠월 구일로 유, 유럽 관세는 유예시켰다. 애플 관세도 이십오 퍼센트 때렸다 했지만 우리나라 삼성전자나 외국인 괜찮죠. 자, 유월 말에 시행한다 하지만 이것도 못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제 제가 어쨌든 트럼프 앞에서 막 그러면 이 베선트 재무장관이 뒤에서 열일해서 중재를 잘 해주고 시장한테 신호를 주고 있어요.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니까 요거는 두 달 계속 보셔야 되니까 한번 설명을 한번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런데 유월 달부터 얼마 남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물가 인상들이 제가 가격 인상 예고했던 아마존, 월마트, 테코, 뭐 닌텐도, 베스트바이, 엘엠에스 다 적어놨는데 더 많겠죠. 이런 부분이 사월 달 하순부터 때렸기 때문에 물, 어, 가격 올렸기 때문에 오월 달 물가에 영향을 줄 거예요. 그 부분이 유월 달부터는 발표가 나옵니다. 이제 그런 부분도 미국에 조금 더 물가라든지 여론에 부담이 될 수 있는 흐름을 유월 등락이 좀 보셔야 되고요. 자, 칠월 초가 되면 어쨌든 미뤄놨던 구십 일이든 뭐든 했던 것들이 다 만료가 돌아와서 유럽이든 다른 나라든 관세 정도는 만들어야 돼요. 쉽지 않습니다. 예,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칠월 사일인가 이 독립기념일 맞춰서 뭔가 만들고 싶어 하는데 트럼프 생각대로 쉽게 쉽게 되진 않을 것 같죠. 자, 금주 일정들이 많습니다. 오늘 밤에는 자, 미국장 휴장이에요. 휴장인데 불구하고 우리나라 수급 괜찮으니까. 자, 화요일 날은 우리나라 대선 삼 차 티비 토론이 있습니다. 여덟 시. 엔비디아 실적 있죠. 엔비디아 실적 봐야 되고, 어, 에프오엠씨 회의는 이제 프레임워크를 바꾼다 했습니다. 이제 제로금리 시대 끝났기 때문에 파월이 말했던 그 프레임워크, 자기 방식 바꾼다 했는 것들을 한번 신호를 볼 거고요. 일 분기 지디피 목요일 나오는데 이것도 사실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미국은 예, 제가 금리를 보고 있는데 수요를 볼 때 미국 제 오 년물과 칠 년물 입찰이 목요일 금요일 있습니다. 수요 좀 줄어들었잖아요. 한번 그런 정도 볼 거고, 우리나라 금통위, 자, 우리나라 금통위가 목요일 날 오전에 있을 텐데 금리 인하할 것 같아요. 예, 지금 다 전문가들이 저도 마찬가지인데 금리 인하 쪽으로 많이 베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장이 좋은 거예요. 그 다음 미국의 사월 피씨아이는 금요일 날 저녁에.
자, 연준에서도 예, 지금 계속 파월이나 아, 트럼프 말하는 정책에 조금 척을 세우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파월이 졸업 연설을 했습니다. 예, 근데도 아시겠지만 <laughs> 하버드대에서도 지금 트럼프 얘기를 잘 안 들어요. 좀 반대로 하다 보니까 연방지원금 삼조 원도 막 끊어버리고 지금 뭐 이민자 같은 학생들도 못 오게 막 하고 그랬는데 뭐 그거는 살짝 막혀 있지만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파월이 트럼프를 우회적으로 정책을 비판했고요. 자, 시카고 연은 총재인 굴스비, 어, 되게 유명한 비둘기파입니다. 되게 좋게 얘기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이런 비둘기파에 불구하고 금리 인하가 올 연말도 아니고 <laughs> 십 개월이나 십육 개월 정도 밀릴 수 있다는 얘기를 해요. 계속 트럼프 정책의 불확실성과 물가를 우려하는 게 지속되고 있는 거죠. 어쨌든 연준에서 보는 거는 금리 인하가 이제 구월 달 인하도 좀 줄어들고 더 뒤로 밀릴 만한 그런 상황도 좀 보셔야 됩니다. 다른 나라들과 다른 경기 사이클. 자, 그래서 에이아이 이슈는 어쨌든 성장을 놓치지 않을 거다. 감산이든 뭐든 에이아이는 제가 챙겨드리는데 엔비디아 실적이 나옵니다. 예, 목요일 날 아침에 나오죠. 그거 나오고 우리나라 금통이 있는데 이번에 중동에서 수주를 많이 했습니다. 어쨌든 차세대 관련 에이아이 시스템 스타게이트 일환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근데 중국에서도 지금 얘기를 했잖아요. 트럼프 대통령님 이거 중국 규제하지 말고 <laughs> 풀어야지 우리 좀 더 살 수 있습니다 했는데 딴 얘기 없어요. 트럼프 딴 얘기 없는데 어쨌든 손해볼 수 있다는 그 블랙웰 칩을 더 저가로 저사양을 만들었던 이 중국용 블랙 칩을 블랙웰 칩을 개발해서 유월 달에 양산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뭐 그렇게 되면 손실이 좀 줄 수 있겠죠. 자, 그렇게 해서 실적이 나오면 분명히 중국에 대한 우려가 forward guidance 붙을 거고, 하지만 중동에 대한 새로운 또 그 기대가 있을 거잖아요. 서로 상쇄될 부분이지만 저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올라가면 틀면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지표준 엔비디아는 주가 박스권 보고 같이 붙어있는 패밀리 티에스엠씨와 우리나라 하이닉스와 소부장 같은 것들도 조금은 그냥 등락 내지는 조금은 예, 좀 보수로 보고 있어요. 어쨌든 애플을 유월 말까지 이십오 퍼센트 관세 때린다 했지만 미국에서 지금 공장 어떻게 만듭니까? <laughs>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라 생각해서 못 될 거라 저는 보지만 어쨌든 협상 본보기로 애플 삼았고 유월 달에 애플이 지표주다 보니까 좀 눌려, 누르려는 예, 트럼프 의도만 좀 챙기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는 삼전과 온디바이스 테마 오늘 전 영향 없었습니다. 괜찮았죠. 자, 나스닥 지수는 제가 유월 달에도 좀 부담되는 모습과 등락되는 과정, 어, 이백이십사 일선인 만 팔천이백 내에서 출렁거리는 조정 등락기를 계속 보고 있어요. 자, 넘어갑니다. 자, 대체로 보는 금 가격 삼천삼백사십오 불. 예, 그 다음 비트코인도 출렁거리다가 다시 십일만 불 도전하고 있으니까 강한 흐름에서 홀드 홀딩, 스테이블 코인 정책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종목장을 좀 봐야 되는데, 오늘 종목장을 좀 봐야 되는데, 하, 오늘도 종목 수급 보다 보니까 눈이 좀 빠질 것 같아요. 아, 지금 <laughs> 몇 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 저는 사실 이게 좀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데 여전히 수급이 좀 좁고 출렁출렁거리니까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있어요. 예, 그럼 우리 종목들도 그런 거 있을 때는 올려드리니까 게시판 좀 참고해 주시고, 큰 흐름상 문제 없어요. 여전히 좋고요. 자, 비미국에서도 저는 상대적으로 보는데 어쨌든 지금 유럽도 미국보다 지금 선물이 더 올라갔습니다. 비미국에 대한 상대 강세. 오늘 홍콩 살짝 빠졌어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 종목장이 가장 중요한데, 어, 지금 우리나라 흐름이 일 점 이 퍼센트니까 아시아에서 제일 많이 올랐고요. 오늘 밤 미국 휴장인데도 외국인들이 양시장 현선물을 더 사고 있습니다. 어, 상당히 수급이 괜찮다 저는 판단해요. 그리고 제가 보는 것도 그렇지만 국장에 대해서 정말 싸다, 밑에는 과매도다, 대선 전국에 대한 기대, 경기 부양책 기대, 그다음 환율에 자꾸 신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환율에서. 이런 흐름 때문에 지금은 아니지만 외국인의 수급을 기대할 수 있는 이런 흐름들이 시장에서 보여요. 그 다음에 기관들이 레포트가 되게 강하게 씁니다. 원래 강하게 쓰던 분들은 <laughs> 안 따라간 경우 있는데 시장에서 따라가요. 특징주에 대해서 이거는 뭐 닥치고 매수하라는 것도 막 나왔고 <laughs> 우리나라 제가 갖고 있는 우리 또 포트도 매수가 나오면서 빅수급들에 대한 흐름들이 기관 레포트 통해서 들어온 것도 보였어요. 이런 것들이 저는 시장 내에서 자신감으로 저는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섹터 테마 다 같이 안 가요. 그 섹터 테마 내에서도 특정 종목으로 종목장을 보셔야 됩니다. 오늘 저는 한류섹터 우리 슈팅한 거, 원전에 대해서도 계속 트럼프 정책을 봐야 되는 부분에서 지금 단기로 살짝 부담은 되거든요. 원전 아침 많이 들어왔고 방산 같은 레포트 나오면서 올라왔는데 참고로 보시고요. 자, 환율은 천육백, 아, 천삼백육십 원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어쨌든 외국인이 팍은 아니지만 분명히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환율에 대한 추세. 외국인이 천팔백억, 팔백억 꽤 많이 산 거예요. 선물까지 샀고. 자, 대선이 지나면 좀 더 어떻게 더 변할라나? 일단 대선 일 주 전입니다. 자, 제가 계속 좋게 말씀을 드렸던 한류 섹터, 이거는 지난주 뭐 주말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왠지는 설명을 따로 안 드리고, 성장, earning value, 빅수급, 그 다음 정책까지 전체가 다 좋고요. 자, 금요일 날 제가 일 차 매수한 거 있어요. 근데 그게 레포트가 딱 나왔어. 하필 목표가 이빨 올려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과 비슷한 내용으로 해서 오늘 사고 사자마자 바로 이십 퍼센트 급등해서, 그 사실 저는 이런 거는 조금 너무 급하게 왔다 갔다 하면 <laughs> 마음에 급해질까 봐 좀 그러는데 어쨌든 한 번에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 흐름 괜찮고요. 한류 섹터 키우는 비중 확대.
자, 원전은 트럼프 때문에 원전이 막 행정명령 때렸다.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뭐 엄청나게 지금 레포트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대선 주자 중에 대선 정책이 좀 엇갈려요. 물론 죽이진 않겠지만 막 키우는 게 또 아니라는 또 분이 계셔서 이런 흐름을 살짝 보면서 너무 많이 올라갔어. 개인들이 너무 아침에 떠들었다 보니까 저는 살짝 수급이 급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갈 것 없이 저 말씀드렸던 대장주 같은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 설명 잘 드리겠습니다. 관종만 해두세요. 우리 한류 섹터가 제일 좋아요. 자, 바이오도 물론 박스권 바닥이고 섹터는 나쁘지 않은데 이슈별로 수급들이 나오니까 개별주 다 챙겨드릴 거고, 자, 얘기했던 현대로템이나 에이치디현대부품 이런 것들은 참고로 보세요. 무조건 픽단타가 많아요. 팍팍 가자 가자가 아니라 제가 value나 이쪽이 부담이 살짝 된다 말씀드렸어요. 자, 한류 섹터 비중 확대, 한류는 시류, 우리 전략 매집주 여전히 좋아요. 여전히 좋아요. 여기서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있는데 <laughs> 큰 흐름 여전히 괜찮으니까 어, 조금 떨어지더라도 여전히 십몇 프로 수익 난 상태에서 횡보 그냥 갖고 있으면 됩니다. 자, 신규로 했던 화장품주가 우리 사업 이십 퍼센트대 급등했지만 여전히 좋아요. 물량도 살짝 다 말씀을 드릴게요. 자, 나머지 이제 푸드 대장, 어, 단기로 아침에 환율 때문에 살짝 출렁거리더라도 여전히 좋습니다. 바이오스틱도 여전히 신고가는 좋고, 게임주도 분명히 저는 슈팅 나올 거라 봐요. 섹터 전반적으로 상방이기 때문에, 아, 저 게임주가 아니구나. 게임주는 약간 만만디 위에 걸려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 날 좀 시간이 좀 이렇게 없는 분의 주식 없는 분들은 <laughs> 게임주 좀 만만디니까 이게 좀 팔아서 신규주도 사라 말씀드렸었어요. 괜찮고, 엔터대장 얘들이 섹터가 전반적으로 다 좋아요. 슈팅 나올 거라 보니까 남은 일, 어, 남은 절반은 잘 익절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on-device 좀 걱정 살짝 했잖아요. 괜찮습니다. 그죠? 애플이 관계없고 스마트폰이나 스마트 글래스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장중에 뉴스가 하나 났어요. 그래서 확 또 떴죠. 비슷하게 이제 부딪히는 부분 흔들기 있는 상태인데 수급 다 봐드릴 거고요. 자, 로봇 테마는 어쨌든 글로벌적으로 계속 이슈와 모멘텀이 있습니다. 자, 중국에서 로봇 격투대회 들어보셨어요? 뭐 보시면 다 나와서 보시면 되게 재밌는데 생각보다 잘하더라고요. 팔월 달에는 로봇 체육대까지 이런 얘기 나오고 있어서 우리 대장주 플러스 수급 들어간 종목이 두세 개 있는데 다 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반도체는 제 업황은 말씀 잘 안 드려요. 지금 중요한 거는 삼전과 외국인과 환율, 예, 외국인 수급이 중요하다 보니까 수급이 지금 우선입니다. 이 흐름을 계속 봐야 되고, 여기 적어놨죠. 여기 이제 우리나라 지수가 이 박스를 돌파하려고 그러면 삼전이 좀 움직이거나 하면 박스 돌파 되게 쉬워져요. 예, 그런 면에서 같이 봐주시고, 하이닉스는 아까 말했던 엔비디아 실적과 함께 움직이겠지만 저는 뭐 박스 약간 보수로 보고 있다. 소부장은 저는 투자 안 한다 했어요. 혹시 남았는 아픈 손가락은 파트 투 오늘 좀 반등 주고 있으니까 설명 다 드리겠습니다.
자, 빅바이오는 그동안 사실 미국의 유에이치씨, 약가인하 의약품 관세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좀 있었는데 경기 방어 섹터도 있고 밑에서 이 정도 올라온다 봐요. 알테오젠도 삼십삼만 원대 좀 안착이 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갖고 있는 것들은 비중을 유지하시면 됩니다. 개별적 이슈가 좋아요. 금리 인하에 대한 오월 이십구일 날 금통위에 드렸습니다. 금리 인하를 기대하고 있죠. 그 다음 오월 삼일부터는 아소코, 미국 임상종양학회. 자, 그래서 삼성 바이오가 갑자기 신고가 치고 확 떨어지다 보니까 단기면을 맞고 어느 정도 여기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도 같이 보면서 박스권 상단을 좀 보고, 저 위로 올라가는 거 보고 있습니다. 알테오젠 우리 비중 유지. 비만 바이오는 말씀드릴 거 있다 했으니까 여전히 잘 가고 수십 프로 수익 나고 있는데 일부 익절하다는 얘기를 참고로 드리겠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 지금 오늘 물론 첫날이고 미국의 트럼프 때 왔다 갔다 하지만 분명히 흐름들이 조금 예전과 다른 거 보이실 겁니다. 우리나라 종목장에서도 수급에 제가 자신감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서서히 좋아지는 흐름 분명히 있어요. 트럼프 변덕 부리더라도 비미국 증시가 선방을 하고 우리나라 증시의 종목장, 외국인 수급과 환율, 대선과 부양책까지 보시면서 조금 자신을 가지세요. 우리 포트 정말 수익 잘 나고 있으니까 올라갈 때도 막 급하게 아니고 기준을 제가 다 잡아, 잡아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변동성 때문에 원래 제가 장중에 말씀을 안 드리고 싶은데 <laughs> 갑자기 확 움직일 때는 가끔 이제 드릴 때 있어요. 그런 거 봐주시고. 자, 멤버십, 어, 젤리님 또 가입해 주셨던데 정말 정말 감사드리면서, 어, 파트 투에서 우리 포트 대장주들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